여러분, 상처와 아픔, 우리 가운데 남아있는 그 쓴뿌리들은 결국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판단, 또 우리의 해석, 이런 것들에 다 영향을 줍니다. 그리고 그 경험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는 믿음이라는 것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는 왜곡이 있고요, 변질이 있고요, 타락이 있는 것입니다. 원수 마귀가 그 왜곡되고 변질된 영적인 세계의 생각과 우리의 상상과 우리의 말을 통해서 영향을 주거든요. 그것을 그렇게 해서 형성된 자아가 무엇입니까? 그게 거짓자아라는 거예요. 나는 아니에요. 그런데 내 안에 왜곡되고 변질되고 타락됨으로 말미암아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생존하기 위해서 나 스스로 만들어 놓은 일종의 왜곡된 자아상이 있어요. 왜곡된 자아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왜곡된 자아가 끊임없이 내 안에서 말을 거는 거예요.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, 내가 뭔가를 잘못했을 때 끊임없이 나를 참소하는 것입니다.